이번 시간에는 워드프레스 세팅과 플러그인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사용법이나 자세한 설명은 패스하고 일단 설치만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든 워드프레스 admin 주소를 주소창에 입력해서 admin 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아이디와 에프티피 비번을 입력해 로그인을 해주세요. 왼쪽 메뉴에 있는 설정의 일반으로 들어갑니다. 사이트 제목과 tagline을 적어주세요. 사이트 아이콘을 만들어서 올려주세요. 만약 로고가 없다면 Written으로 들어가서 채팅을 에이아이 이미지로 변경하고 내 사이트 이름을 알려주고 로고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보세요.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준답니다. 지난 시간에 사이트 주소는 변경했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사이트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해 주시고 영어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Settings General Site Language 순으로 들어와서 한국어로 변경 후 세팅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시간대에서 서울을 찾아서 지정해 줍니다. 이제 화면을 끝까지 내리고 변경사항 저장을 눌러주세요. 이제 설정의 고유 주소를 눌러 들어갑니다. 고유 주소 구조를 글 이름으로 체크하고 화면을 아래로 내려 변경사항 저장을 눌러줍니다. 이제 블로그의 스킨을 변경하겠습니다. 왼쪽 메뉴바에서 모양의 테마로 들어갑니다. 위에 있는 새로운 테마 추가를 눌러주세요. 오른쪽 테마 검색창에 오엔이피알이에스에스를 입력해주세요. 마우스를 해당 스킨에 대시면 설치 버튼이 나옵니다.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활성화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전에 설치되어 있던 테마들은 하나씩 눌러주고 삭제 버튼을 눌러서 전부 삭제해주세요. 플러그인은 플러그인 새 플러그인 추가 플러그인 명을 검색 설치 활성화 순으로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필요한 플러그인은 전부 더보기와 블로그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블로그 자동화를 위해 필요한 것들이 있으니 전부 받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